이번 사연은 기행을 일삼던 새언니가 본인의 시어머니에게 소리 지르고 난리를 치길래 머리카락을 한 움큼 뽑아버렸다는 신우의 사연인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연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손아래 시누이인 제가 새언니 귀싸대기 때린 이야기 좀 하려고요. 제 속이 터지다 못해 썩어 문드러질 정도인데요. 제 이야기 좀 들어주세요. 저희 오빠는 전문대를 졸업하고 대기업 전자회사에 취직해서 성실하게 일하고 있었어요. 결혼할 사람을 소개시켜준다고 여자친구를 데려왔는데요. 같은 회사에서 일하는 직원이라고 했어요. 부모님은 일찍 돌아가셨지만 이모가 잘 키워주셨고 오빠랑 같은 회사에 다니는 것만 봐도 조건이 나쁠 게 없다고 생각했죠. 친정 부모님 안 계시면 그만큼 우리 부모님을 믿고 의지하겠다 싶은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선입견 없이 만나보려고 했는데 처음 보는 자리라서 힘을 주고 나와서 그런지 신부 화장을 하고 나온 거예요. 마스카라도 진하고 향수와 화장품 냄새가 백 미터 밖에서도 날 지경이었는데 소위 남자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었었죠. 어찌되었든 오빠의 취향이고 외모는 제 소관이 아니니 저도 별 반대는 하지 않았어요. 새언니 될 사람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취직해서 생활력도 있는 것 같았고 결혼까지 결심할 정도면 오빠도 어느 정도 되고 재고 했을 거라고 생각했지요. 저희 오빠도 손해는 보지 않는 스타일이라서 걱정은 하지 않았어요. 부모님도 별 반대가 없으셨고 새언니네도 친정이 없다 보니 간소하게 결혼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는 저도 결혼을 하게 되어서 오빠네 소식은 엄마를 통해서만 알게 되었어요. 저는 첫 아이를 갖고 태교 중이었는데요. 오빠네도 아이를 가졌다는 거예요. 그런데 새언니는 저와 다르게 입덧이 심해서 엄마가 오빠네에 자주 가서 집안 살림을 도와주셨어요. 친정엄마도 없는데 얼마나 속상했겠냐며 임신하면 친정엄마 생각이 많이 날 거라고 엄마가 친정엄마 몫까지 해주시려고 마음을 많이 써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산후조리도 해주고 싶다고 하는 걸 제가 겨우 말려서 산후조리원에 들어가는 돈으로 이백만 원 마련해서 전달하는 것으로 끝냈죠. 엄마는 한 달에 두세 번씩 오빠네 집에 가셨는데요. 새언니가 일이 있어 오빠네 살림을 도와주러 방문하신 거였어요. 오빠가 다니는 회사는 사내 결혼을 하게 되면 한 명을 다른 지역으로 발령낸다고 해요. 거의 퇴사를 권유하는 거죠. 오빠는 승진도 해야 하고 계속 대기업에 다니는 게 유리하니 오빠가 회사에 남고 새언니가 이직을 하는 걸로 결정했나 봐요. 마침 아이도 생겨서 출산 육아 겸 집에서 주부로 살고 있었는데 가끔 일이 생겼다며 며칠간 집을 비우곤 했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새언니가 코 수술도 하고 가슴 수술도 하느라 입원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눈은 결혼 전에 이미 했다고 들었어요. 오빠네 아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하자 새언니도 돈을 벌겠다고 직장에 다시 나가게 되었습니다. 저도 아이가 어느 정도 크니 외벌이보다는 맞벌이가 좋을 것 같아 직장을 알아보고 있었는데요. 오빠 말로는 새언니가 다니는 직장이 지방에 있긴 해도 강소기업으로 급여가 나쁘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상여도 오백 퍼센트고 연말 보너스도 있고 명절 선물도 꽤 괜찮다는 거예요. 마침 저희도 이사할 시기가 돼서 오빠네 집 근처로 이사를 했고 새언니가 다니는 회사에 취직을 하게 되었어요. 공업회사라 여자보다는 남자를 많이 뽑았는데 제가 운 좋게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새언니는 제가 같은 회사에 다니게 되었다고 하자 감정을 숨기지 않고 아주 못마땅해 했어요. 그리고 저한테 회사에서는 아는 척을 하지 말아달라고 같은 식구가 다니는 거 별로 안 좋게 생각하니까 봐도 인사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웃기는 회사 분위기라고 생각하긴 했는데 다녀보니 그럴만하더라고요. 아무튼 새언니랑 회사 식당에서 간혹 만나도 인사는커녕 아는 척도 하지 않았죠. 새언니는 처음 만날 때도 그랬지만 회사에서도 진하게 화장을 하고 향수를 뿌리고 다니더라고요. 화장이나 향수는 자기 취향이니 뭐 제가 관여할 게 아니니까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요. 같이 점심 먹고 나오면서 옆에 동료가 아까 그 여자 봤어? 라며 속삭이는 거예요. 누구? 라고 했더니 그 화장 진하게 하던 그 여자 라며 새언니를 말하더라고요. 저는 시치미를 뚝 떼고 어, 봤긴 봤지 왜? 라고 말하니 그 여자 거기 부서 조장 세컨드래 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놀라서 그게 무슨 소리냐고 물어보니 여기 회사에 다니는 사람은 다 안다고 그 부서 조장이랑 밤에 만나서 즐기는 사이라는 거예요. 밖에서 술 먹는 것도 자주 목격됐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지난번에 코 재수술하고 회사에 다녔다고 가슴 수술도 했다고 자기들끼리 한참을 이야기하더군요. 저는 이래서 회사에서 아는 척하지 말라고 했구나 생각했어요. 안 그래도 새언니는 이 년 계약직인데 여자는 해주지도 않는 정규직으로 전환해줬다고 새언니가 자랑스럽게 말하면서 다른 아줌마들이 자기를 많이 질투해서 회사에서는 외톨이라고 자기는 아싸라고 이야기한 적 있었거든요. 여자의 적은 여자라고 새언니를 시기 질투하는 아줌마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흘려들으려다가 오빠한테 넌지시 오빠, 새언니가 부서에서 일을 잘하나 봐. 조장이라는 사람하고도 친하다고 하던데? 라고 물어보았더니 오빠가 버럭 화를 내며 너까지 왜 그런 얘기를 하냐? 뭐 들은 거 있냐? 라는 거예요. 저는 들은 거 없다. 식당에서 한번 만났는데 우리 서로 아는 척도 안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때는 오빠가 왜 화를 냈는지 몰랐는데 일주일 정도 후에 오빠가 전화해서 술 한잔 하자는 거예요.
저는 예감이 좋지 않아서 얼른 오빠를 보러 갔어요. 오빠는 이미 많이 취해 있었는데 저를 붙잡고 하소연을 시작했습니다. 새언니가 직장 다니면서 남자를 만나는 것 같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철야를 한다고 아침에 귀가했고 야근이니 회식이니 빈도가 늘었다고 해요. 오빠는 자기 때문에 철야도 하고 야근도 하는 게 안쓰러워서 가끔 차를 끌고 회사 앞에서 기다렸는데 새언니가 어떤 남자의 차를 타고 가버렸다고 하더군요. 오빠는 새언니한테 문자로 지금 어디냐고 물어보니 새언니가 오늘 철야라서 집에 못 들어가. 내일 아침에 들어갈게 라고 문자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오빠는 기가 막혀서 그날 밤을 꼬박 새고 새언니를 아침까지 기다렸는데 오빠가 출근할 때까지 집에 오지 않았다고 해요. 저녁에 퇴근해서 새언니랑 이야기를 해보려 했는데 새언니가 되려 자기를 미행한다느니 감시한다느니 하며 화를 내서 이야기도 못 꺼냈나 봐요. 철야하기 전에 저녁밥 먹으러 다녀온 거라고 밥 먹고 다시 회사로 돌아갔다고 여태 일하다 온 사람한테 왜 누명을 씌우냐고 하면서 화를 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새언니가 조장의 세컨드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은 것도 있고 해서 안 되겠다 싶어 오빠한테 차의 블랙박스 녹화를 무조건 하라고 했어요. 가끔 새언니가 오빠 차를 끌고 나갈 때가 있었는데요. 현장 증거를 잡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며칠 후에 오빠한테 전화가 왔는데 조장이라는 사람과도 만났고 세 살 어린 새언니가 동생 같아서 친하게 지낸 거라고 셋이 같이 술 마시면서 오해를 풀었다고 하더라고요. 오해였다면 다행이네 라고 말하고 그렇게 몇 달이 지났고 오빠도 더 이상 언급을 하지 않길래 잘 지내고 있나 보다 생각하고 지냈습니다. 그러다 오빠가 술에 취해 저희 집에 찾아왔어요. 이야기를 들어보니 이번엔 오빠 직장의 친구가 새언니에 대해 이야기를 해줬다며 새언니가 그 부서에 결혼을 앞둔 젊은 남자와 차에서 만남을 가졌다는 거예요. 저랑 오빠가 사는 지역이 산업단지가 많아서 한 다리 건너 아는 사람들이 있고 동네가 좁다 보니 소문이 많은 곳이거든요. 하필 오빠 친구가 차를 주차해 놓은 곳 바로 옆에 새언니랑 어떤 남자가 차를 탔다고 그날 밤 있었던 일을 이야기해 주었던 거예요. 요행이 친구 블랙박스가 이십사 시간 상시 녹화 상태였고 앞 유리창에 정확히 보이는 위치였는데 새언니가 타고 한참 후에 차가 많이 흔들렸다는 거예요. 내부는 썬팅이 되어 있고 어두워서 잘 안 보였지만 차의 흔들림이 심했던 건 육안으로도 보이더라고요. 이런 녹화분을 가져와서 오빠한테 내밀었다고 그 친구도 새언니도 셋이 다 아는 사이였는데 오빠는 창피해서 얼굴을 들고 다니지도 못하겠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도 오빠가 나름 알아봤는지 이혼을 하게 되더라도 블랙박스 영상으로는 유리한 입장을 선점하지 못한다고 더 명확한 증거가 있어야 한다고 저한테도 도움을 달라고 했어요.
저도 사람들 간에 루머처럼 수군거리는 건 들었어도 명확한 증거는 없었어서 도움을 줄 수는 없었습니다. 그렇게 몇 주가 지나고 오빠가 이야기하길 새언니가 골프를 배우러 다닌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그 부서 조장이랑 골프 치러 다니는데 옆에 신도시 새로 생긴 스크린 골프장에서 사람들이 봤다고 하더라고요. 최근엔 주말에 집에 안 들어온 적도 있다고 했습니다. 회사에서도 소문이 났는데 토요일에 오빠네 집 앞에서 조장이라는 사람이 새언니를 기다렸다가 태우고 어디로 갔다는 거예요. 그 부서의 새 신랑하고 밤에 마실도 다녀오고 조장하고는 골프 치러 다닌다는 그런 소문이 저한테도 들릴 정도이니 오빠도 사실을 알고 있을 거라 생각했죠. 그래서 오빠랑 다시 만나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오빠는 오빠네 회사도 구조조정을 하는 바람에 지방으로 내려가야 한다고 원룸을 얻어서 주말 부부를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가뜩이나 구조조정으로 심란할 텐데 저까지 오빠에게 스트레스를 주기 싫어서 오빠한테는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회사 인사부에 들어가서 새언니랑 새신랑이랑 밤에 차에 탔던 녹화본을 제출했고 이 둘이 윤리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다고 신고했어요. 인사부에서는 우선 접수받고 조용히 알아보겠다고 했습니다. 오빠는 지방에 있고 새언니는 여러 가지 일로 바쁠 테니 오빠네 집이 말이 아닐 것 같아 엄마한테 부탁해서 오빠네 집 좀 살펴보라고 이야기했어요. 엄마가 당분간 평일에는 오빠네 집에서 아이랑 살림을 봐주시기로 했는데요. 한 달 후에 오빠가 새언니랑 이혼할 결심을 하고 새언니한테 이혼하자고 이야기했다고 해요. 엄마한테는 자세하게는 설명하지 않았지만 엄마도 어느 정도는 눈치채고 계신 것 같더라고요. 그러다 엄마한테 급하게 전화가 왔는데 오빠네 집에 좀 와달라고 하는 거예요. 집에 가보니 새언니가 씩씩거리면서 엄마한테 화를 내고 있었어요. 자기 살림을 다 건드려 놨다느니 여기가 어머니 집이냐고 막 소리 지르고 화를 내고 있더군요. 저는 어이가 없어서 새언니, 언니가 지금 우리 엄마한테나 오빠한테 화내고 있을 때가 아닐 텐데요? 라고 말하자 새언니가 야, 네가 뭔데 와서 짓거려? 여기 너네 집이야? 여기 내 집이야. 너 너네 엄마랑 당장 나가. 나도 내 맘대로 할 거야. 이혼할 거야. 이혼할 거라고. 라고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저는 기가 막혀서 새언니 귀싸대기를 날렸어요. 야라니, 지금 싹싹 빌어도 모자랄 판에 야, 너 뭐라고? 나가라고? 지금 나갈 사람이 누군데? 너 너네 조장 세컨드인 거 모르는 사람 있어? 회사 사람들 여기 아파트 사람들 다 알아. 네가 인간이야? 라고 저도 맞받아쳤어요. 새언니가 처음에는 주춤하더니 누가 그래? 누가 세컨드라고 하냐고? 나 아니라고 소리 지르며 제 머리를 잡는 거예요. 저는 커트라서 타격이 심하지 않았는데 새언니 풍성한 긴 생머리가 제 눈에 들어왔어요.
키도 작고 팔도 짧아가지고 이게 어디서 누구 머리를 잡아? 하면서 저도 지지 않고 새언니 머리를 한 움큼 잡아채서 너 말이야, 너가 세컨드라고. 너 그 새신랑하고 차에서도 그랬다며? 네가 애 키우면서 제정신이야? 누구한테 나가라 해? 네가 나가 당장! 그렇게 한 삼십 분을 대치했는데 경찰이 찾아왔고 새언니를 집에서 내보냈습니다. 제 손에는 새언니의 갈색 머리가 한 움큼 뽑혀 있었죠. 그리고 오빠한테 전화해서 새언니 당장 쫓아내라고 새언니가 엄마한테 소리 지르고 화낸 내용들을 다 이야기했습니다. 일주일 후에는 짐 가질러 왔다고 엄마한테 들었어요. 다니던 회사 앞에 원룸 구했다고 하더라고요. 잘못을 반성하고 조용히 있어도 모자랄 판에 아이 키워주고 살림 돌봐주는 엄마한테까지 화풀이를 하다니요. 회사에서 들은 바로는 새언니와 그 새신랑은 곧 회사에서 퇴사 조치 당할 거라고 해요. 새신랑은 소문이 나서 파혼당했다고 합니다. 그 얘기 듣고 회사에서 새언니한테 언니 곧 회사에서 쫓겨난다면서요? 조장 첩으로 살 거예요? 아니면 파혼당한 새신랑이랑 살림 차릴 거예요? 사람들 다 듣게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새언니는 울상이 되어서 손가락을 입에 대며 조용히 해달라는 표정이더라고요. 잘못을 했으면 사과를 해야죠. 오히려 큰 소리를 치니까 내가 이러는 거잖아요. 여기서도 집에서처럼 당당하게 큰 소리 쳐보지 왜 못해요? 했더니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새언니는 그날 아프다며 조퇴했더라고요. 여러 가지 큰일을 겪었네요. 오빠가 이혼 조정 기간을 잘 버티고 나중에는 좋은 사람 만나서 행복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새언니란 사람은 주변에 남자 많은 게 자랑인 여자인가 보네요. 가끔 그런 여자들을 봅니다. 그런 여자들은 주변에 남자가 많은 게 유일한 자랑거리인가 봐요. 그걸 자랑하고 다니는 것이 정상적인 사람들에게는 머리 비어 보이는데 말이죠. 가족들 모두에게 상처가 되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시원하게 응징을 하고 끝냈으니 상처가 아무는 데까지 시간이 좀 덜 걸릴 것 같네요.